제일 먼저 탄생한 그런 개념이다 보시면 되는데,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어떻게 했었어요? 그 한 명 지도자 이 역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각의 사람들의 의견의 모음이 중요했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의견을 모음을 할 때 특히 그 지도자 역할이 중요했던 거예요.
음,
이렇게 하자가 아니라 너의 생각은 어때? 너의 생각은 어때? 경청을 하고 들어주고 의견을 모으는 역할을 하는 게 facilitator입니다. 자, 그래서 쭉쭉 넘어가 보고요. 이런 게 더 facilitator예요.
음,
지금 절지도 제 차에 있거든요.
음,
사람이 인원수가 적어서 안 가져왔어요. 가져올 걸 그랬어요. 절지 문방구에서 사시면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포스트잇 있죠?
음,
포스트잇은 우리 생각의 주머니입니다.
음,
그래서 포스트잇이 없으면은 에이, 그냥 저기다 적지. 그게 아니라 꼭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있는 건 없는 거랑 교육의 그 효과성이 다르기 때문에 꼭 포스트잇도 사시고, 그 다음에 펜 있죠?
음,
볼펜으로 하면은 이런 굵기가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유성 매직을 사시는 게 좋아요.
음,
남들한테 보여주고 의견을 물어보는데 이 그 유성 매직과 포스트잇 많은 게 없습니다.
음,
팀이 많다면 세 팀, 네 팀 나눠진다면 팀끼리 힘을 합쳐서 의견을 제시하는 것도 좋고요. 지금 선생님들은 개개인이 한 명 팀이다. 100명, 100명, 100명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각자의 A4용지에다가 내 생각의 보따리를 풀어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토론과 토의 차이점 알고 계셔요? 토론이 뭐고 토의가 뭐죠?
토론은 나의 주장을
주장.
토론은 의견이 갈릴 때, 두 가지 종류의 주장이 있을 때 서로 자기 주장을 하면서 뒷받침을 하면서 내 의견이 맞다 아니다 이렇게 의견을 나누는 거고요.
음,
토의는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 다양한 의견들을 모아보자, 공통점을 추합해보자, 이런 게 토의인데, 처음 해볼 건 토론입니다.
하나의 주제를
원자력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볼 거예요.
뭔지 알게 아는 게 없는데.
원자력에 대해서 아는 게 없죠.
어,
그래서 제가 아는 걸 조금 처음에 기초 자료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당연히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당연히 예상을 하고 있었고, 자, 보겠습니다. 원자력이 뭐냐면요, 효율이 되게 좋아요. 효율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탄소 배출이 없어요.
음, 음,
어,
석탄석유 쓰는 게 아니거든요. 자, 그 구체적으로 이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그 원자력에 대한 개념에 앞서서 그 여러 나라, 여러 정부들이 정책을 한번 볼까요? 정책 또한 오락가락해서 우리의 의견도 오락가락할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독일 있죠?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독일은요, 원자력에 대해서 가장 앞서서 원자력 발전소를 없애겠다라고 말하는 그런 선두국가였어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50% 발전하는 최고 나라였어요. 그런데 올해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그 천연가스 송유관 폭파됐잖아요. 러시아에서 오는 송유관 바닷속에.
뉴스를 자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뉴스 아예 안 봐.
<laughs> 자, 그 누가 폭발을 시켰나 아직도 몰라요.
아,
그런데 러시아가 EU 국가들한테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막 안 주고.
우크라이나랑 지금 러시아는 정쟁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나토 그리고 미국에서 우크라이나한테 전쟁 무기들을 계속 물자들을 보내주고 있죠.
음,
사실 지금 러시아와 EU 간의 싸움이 되고 있잖아요.
음,
EU 국가들 올해 겨울 큰일 났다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정말 50% 이상의 천연가스들을 러시아에서 가져오기 때문에 도시가스가 없는 거야, 말 그대로.
음,
러시아에서 안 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 독일은 어떻게 했어요? 독일은 원자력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 그래서 EU는요, 원자력을 녹색으로 분류했어요. 처음에 EU도 녹색으로 분류 안 했어요. 안 하다가 올해 초에 녹색으로 분류하겠다. 왜? 원자력 없으면은 발전이 불가능하거든.
음,
왜냐면은 화석 연료 한 30%, 원자력 30%인데 화석 연료 다 반대하잖아요. 다 감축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원자력까지 감축시키면 우리 어떻게 살아?
음,
과거로 돌아갈 거예요? 아니잖아요. 원시시대로 돌아갈 수가 없으니까 아, 어쩔 수 없다. 원자력은 녹색으로 분리하자. 살짝 이런 정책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도 독일은 반대했어.
음,
아니다. 반대한다. 독일이 되게 EU에서 거의 거장이잖아요. 프랑스, 독일 둘이서 그렇죠. 다 해먹고 있는데 독일이 반대하니까 또 눈치 보는 거야. 그래서 EU 안에서도 갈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독일이 원자력 발전소를 4개를 최종적으로 올해 다 중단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취소됐어요. 독일 총리 권한으로 발전을 계속 해야 일단 겨울에 겨울을 먹고 사니까 내년까지 계속 연장을 해서 하자 이렇게 됐거든요. 되게 시시각각 바뀌죠. 우리나라는 어떤지 아세요? 우리나라는 임기 초에 원자력을 전면 재검토하자.
음,
탈핵 시대로 가자. 원자력 발전소 건설 중인 거 중단하고 그다음에 경주 원전 고리 1호 있죠. 그거 지금 이미 수명 다 했는데 계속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폐쇄하자 하고 있다가 지금 어때요? 임기 말에, 지금이 아니라 이제 뭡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 때 임기 말에 향후 60년간은 더 주력으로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또 변화를 했거든요.
음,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 이제 이 이유를 알려드릴 텐데 에너지별 발전 원가가 제일 싼 게 원자력.
음,
효율이 진짜 진짜 좋은 거야. 첫째, 효율도 좋아. 둘째, 탄소 배출 한다 안 한다?
음,
안 하는 수준이 아니야.
음,
탄소 배출 0이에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사용하는 연료는 우라늄이에요. 우라늄.
우라늄이라는 원소인데 되게 불안전한 원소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분해되려고 하고 있어요. 안전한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어요. 중성자가. 그래서 우라늄 235가 불안정한 거고 얘가 이렇게 되려고 하고 있거든요. 다른 동위원소로 갈 때 분해되면서 발생하는 열이 어마어마무시해요. 그 분해되면서 열기가 어마무시하잖아요. 그 효율이 엄청난데 그 어마무시한 열기가 또 옆에 있는 또 다른 우라늄을 또 건드려요. 그래서 걔네들 또 분해해요. 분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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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탁 주면은 다 퍽 분해하면서 계속해서 무한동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 우라늄만 있으면.
음,
근데 화력발전소 그게 아니죠. 터빈을 돌리기 위해서 석탄 넣고 넣고 계속 넣잖아.
음,
계속 넣는 건데 얘네들은 하나만 탁 터트리면 그 애가 자동 옆에 터지고 옆에 터지고 터지는 양만 조절하면 되는 거고 터지는 양을 조절 안 하고 다 터트려 버릴 때 원자 폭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터지는 시스템은 잘 개발이 되어 있고 안전 요소들도 잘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에너지 단가도 좋고 그 다음에 탄소도 배출 안 한다. 근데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나요? 잘 알고 있으세요, 여러분들. 이미 알고 있으세요.
위험.
그렇죠.
음,
사후 처리가 위험하겠죠. 발전할 때까지는 좋아.
음,
원자 찌꺼기들 어떻게 처리해요? 원자 찌꺼기들 땅속에 묻어요.
음.
깊숙이 묻어요. 또는 원자력 발전소가 자연재해로 인해서
바다로.
갑자기 파괴될 수가 있겠죠.
음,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일본. 일본.
일본에 있었죠.
맞아요.
문제가 너무 많았죠.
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인데 얘네들이 당연히 안전 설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당연히 당연히 했겠지. 이중 삼중을 했겠지.
음,
그런데 왜 사고가 났어요?
음,
걔네들은 지진에 대한 대비가 철저한 나라잖아요.
음,
당연히 지진이 일어나서 발생된 게 맞는데 지진으로 인해서는 원전 사고가 나진 않아요.
음.
중지를 할 수가 있어. 원전 가동 중지를 할 수가 있는데 지진이 어디서 났냐면 바다에서 났어요. 진원지가. 바다에서 나서 뭐가 왔다?
에이,
A,
해일이 왔는데 쫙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가동 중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전기는 끊겼어. 전기가 끊겼으면은 그 예비 발전기를 돌려서 전기를 생산해서 그 전기로 발전을 가동을 중지를 해야 되는데 그 물에 잠겨서 발전기가 다 물에 젖어서 전기를 재생산할 수 없는 거예요.
음,
전기가 완전 차단돼서 이 우라늄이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가동 중지를 딱 시켜야 되는데 계속 팡팡팡 터지다 원전이 팡 폭발해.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지진만 설비를 제대로 했지 그 쓰나미에 대한 설비를 안 한 거예요.
네, 대비해서. 음.
아, 왜 그랬을까? 자기들도 잘 몰랐겠지. 어쩔 수 없었어요. 그리고 특히나 당연히 원자력은 그 열기를 제어하기 위해서 바닷물을 이용하거든요. 그 바다에 있었어.
음.
바다로 엄청난 원자가 들어가게 된 거죠. 방사능 물질들이 쫙 태평양으로 쫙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듯 원자력은 안전사고에 되게 주의를 해야 되고 사고가 많이 생기죠. 두 번이나 생겼잖아, 지금. 그 러시아에 한 번 생겼고 그 다음에 후쿠시마에 두 번째잖아요. 또 한 번 더 생길지 안 생길지 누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발생된 그 원자력 찌꺼기들, 방사능 찌꺼기들 어디에다 처리할 건데. 이런 문제들이 지금 서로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녹색으로 분류를 할 건가, 천연자원으로 분류를 할 건가, 하지 않을 건가, 이에 대한 충돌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원자력이 왜 충돌이 일어나는지. 자, 선생님들, 제일 위에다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